60페이지 2번 fx는 x3승 더하기 ax 더하기 3입니다. f1의 최대값 구하랍니다. 이 조건 만족하는 거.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는 임의의 두 실수 x2가 x1보다 큰데 어? 함수값이 작아졌네. 있으면 x1, x2 임의의 두 실수 잡았을 때 이렇게 작아져야 된다고. 아, 감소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. Fx가 이 조건 만족한단 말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서 감소해야 된다. 알겠죠? 그 말인즉슨 에서 f'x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. prime x가 음수가 되면 fx가 감소하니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f'x가 아래로 볼록이죠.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3x제곱 더하기 a고 여기 마이너스 1, 1 있으면 함수값 이 사이에서 항상 음수된다. 그러면 fx는 이렇게 내려간다. 음수면 내려가고 양수면 올라가고. 아시죠? 네. 정확하게 그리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해서 fx가 이렇게 된다고 말이죠. 극대 극소. 알겠죠? 그래서 f prime 마이너스 1도 0보다 작거나 같고 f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 말입니다. 그래서 f prime 아이고 마이너스 1은 3 더하기 a, 이게 f prime 1도 되죠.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다. a는 마이너스 4다. f1은 a 더하기 4죠. 그래서 최대값 마이너스 3 집어넣으니까 1이죠. 네, 필기.